소중하신 분들입니다. 집에 갈 때 맛있는 음식도 많이 해주시고 용돈도 많이 챙겨주시고 자전거도 많이 배워주시고 사고 싶은 것도 많이 사주기 때문입니다.
선물 같은 사람입니다. 새롭고 많은 경험을 하게 해주시고 늘 기대되고 만날 때마다 기분이 좋기 때문입니다.
저는 친구처럼 편한 분이세요.
저도 친구 같아요.
맨날 잘해주시고 맛있는 거 많이 해주셔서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많이 놀아주고 공사밭에 가서 곤충이나 이런 것도 잘 잡아주셔서.
저에게 노인은 반전입니다. 처음 활동할 때는 뭐든지 도와드려야 된다고 생각했지만 같이 활동을 하면서 제가 얻은 점이 더 많았기 때문입니다.
제게 노인이란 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노인이라 하면은 노후에 휴식을 취하는 거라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노인들도 청년들과 똑같이 꿈을 찾고 그리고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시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노인이란 새로운 시작이라 생각합니다. 저희 약수복지관에 찾아와 교육을 수강하시는 어르신들을 보면 항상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듯한 생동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와 같은 젊은 세대들이 꿈을 향한 도전을 시작할 수 있도록 힘써주신 어르신들을 위해 노력할 테니 당신의 새로운 시작을 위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노인은 저에게 등대입니다. 제가 일을 하며 어렵거나 고민이 생길 때 복지관의 어르신들을 생각하면 제 고민의 답과 방향이 보이기 때문에 저에게 등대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저에게는 노인이란 청춘이라고 생각합니다. 복지관을 다니면서 더 젊어지고 건강하며 활기찬 청춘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선 사회서비스 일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직원분들과 고객님들 분한테 인기도 많고 일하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노인이란 제이의 인생입니다. 은퇴 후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노인복지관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무엇인가를 배우는 것에 재미도 느끼고 행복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성취감을 느끼는 것입니다.